SNS 친구 여러분 및 저를 아시는 모든 분들 안녕하십니까? 저는 PARKWONGIL 라울 선생님이라는 아이디를 쓰는 사람입니다. 전에 명사 얘기를 했는데 팔품사 얘기부터 시작했죠. 팔품사가 뭐였죠? 명사, 대명사, 동사, 형용사, 부사, 전치사, 접속사, 감탄사였죠. 그리고 명사 얘기를 했고 그 명사의 종류에는 고추집, 보물, 고유명사, 추상명사, 집합명사, 보통명사, 물질명사가 있다고 했는데 셀 수 없는 게 물질명사고 물질명사 앞에는 셀 수 있는 걸 뭐 쓴다고 했죠. 커피는 컵에 마시니까 a cup of coffee 이렇게. 그런데 가구 있죠. Furniture. 가구는 뭐죠? 가재도구죠. 집에 있는 모든 뭐 옷장이든 TV든 전화기든 다 가구가 되는데 이것도 셀 수 없다고 봅니다. 또 information이 정보잖아. 정보는 정보가 모든 세상 모든 게 정보니까 셀 수 없다고 보고 또 luggage나 baggage 같은 짐이죠. 짐. 짐도 어떤 특정 하나만 짐이 되는 게 아니라 모든 게 짐이 되는 거죠. 박스에 싸면. 그래서 luggage나 baggage도 셀 수 없다고 봅니다. 오늘은 대명사에 대해서 약간 볼 건데 대명사는 뭐냐면 뭐 이름이 있는 명사를 대신해서 쓰는 겁니다. 예를 들어 나에게 책 한 권이 있다. 그런데 그것은 영어에 관한 것이다. 그것이라고 이 책을 받았죠. 그죠? A man, 한 남자가 있더라. 근데 그 남자가 어떻다. 그럼 그 남자가 어떻다. 그가 어떻게 했다. 그라고 받는 거. 그런 것인데 대명사의 종류는 지시대명사와 인칭대명사, 의문대명사 등등이 있는데 지시대명사는 뭔가를 지시하는 거예요. 이걸 가르치면 this고 저걸 가르치면 that이고 좀 더 먼 데를 가르치면 it이죠. 오늘은 인칭대명사부터 볼 거지만은 지시대명사 얘기를 잠깐 해주면 this는요, 내 손 안에 잡히는 사람이나 사람이 아닌 것, 물건이든 다 this라 그래요. This 하면 사람도 되고 사람이 아닌 것도 되는데 내 손 안에 잡히는 가까운 거리에 있는 것. That은 약간 멀리 있는 거고 it은 조금 더 멀리 있는 거죠. 인칭대명사는 나는 뭐죠? I죠. I'm a boy 다 알죠. My는 my ball 할 때 나의고 me는 do you love me? 너 나 사랑해? me는 나를 또는 나에게 my는 mine 하면 나의 것이다. My ball을 그냥 mine 할 수도 있죠. 복수는 we는 우리, 나 치고 여러 사람이 있으면 we고 나 빼고 여러 사람이 있으면 they죠. We, our, us, ours. Our, 우리의, us, 우리를, 우리에게, ours, 우리의 것. 1인칭은, 인칭은 뭐냐면 인간을 지칭한다. 이래 보면 되고 1인칭은 바로 나 자신, 내가, 나나 아니면 내가 포함된 사람들을 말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2인칭은 뭐냐면 나 빼고 나와 마주치는 다른 사람이나 다른 사람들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You는 너죠. 너희들은 you, 너 한 사람도 you고 너희들도 you예요.
이거는 러시아에서도 이런 게 좀 나타나는데 이 얘기는 다른 다음에 또 하고요. 또 you는 you, your, you, yours라고 너는 너의, 너를 너에게, 너의 것. 복수도 you, your, you, yours고요. 3인칭은 나와 얘기하는 너, 1인칭과 2인칭이 얘기하는 가르치는 다른 세 번째 것. 3인칭, 저 사람, 저 사람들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데요. 나와 너가 얘기할 때 그녀가 뭐 예쁘더라. She is pretty. She가 그녀가 되고 he는 그 남자죠. 그 다음에 물건이 있으면 it이라 그러죠. 그런데 사람이든 물건이든 여러 개 있으면 they라 그러죠. 이건 다 은으로 끝나는 주어로 쓰이는 거죠. 주격. 보통 주어가 뭐냐면 은는 이가로 말끝이 끝나면 주어가 된다고 보는 거예요. 나는, 너는, 내가 이런 식으로. She 같으면 she, her, her, her죠. 그녀의도 her고 그녀에게 그녀를도 her죠. 그는 he, his, him, his. 그의는 his고 그를 그에게는 him이죠. 네, 그의가 또 his가 되죠. It은 it, its, it 하고 그것은 그것에 그것을 해놓고 끝에 소유 대명사는 없는 거죠. 요 its가 its가 있으면 소유격으로 그것의가 되는데 it 사이에 어깨 쉼표, apostrophe가 들어가면 it is를 줄인 게 되는 거죠. 복수는 they, their, them, theirs죠. 그들은 their, 그들의, them은 그들을 또는 그들에게 또는 theirs는 그들의 것. 나와 관련해서 I, my, me, mine, my ball, mine. 근데 외국어를 따지면 요 my만, 영어는 my만 쓰면 되는데 다른 외국어는 좀 복잡해요. 예를 들어 러시아만 따지더라도 my, my는 뒤에 나오는 명사가 복수일 때를 my라는 발음을 쓰고 my도 쓰고 моё도 쓰고 мой도 쓰고 여러 개를 많이 쓰더라고. 뒤에 있는 명사가 남성이냐 여성이냐 중성이냐 복수냐에 따라서. 그래서 어떻게 보면 수많은 외국어가 있으면 오히려 영어가 더 간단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고요. 그리고 이 라울 선생님이 왜 어떻게 유튜브 화면에다가 깔끔하게 하면 좋은데 이렇게 그냥 찍고 있느냐? 시간이 많이 없고 형식적인 것보다는 내용이 중요하다. 그리고 잘 보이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이렇게 찍고 있습니다. 더 자세한 사항은 라울 선생님의 영문법 교과서 전자책 이북을 검색해서 찾아보시면 구글 플레이스토어, 인터파크 도서, 알라딘, 교보문고 뭐 많은 곳에서 검색되니까 많이 찾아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에는 지시대명사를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Thanks for your time and see you later. Bye bye.